일본 지역별 대표 음식 멘스케가 빠르게 정리해드립니다. 우선 야마가타, 동글동글한 곤약을 달달 짭짤하게 졸인 타마콘냐쿠, 반죽을 얇게 구우면서 돌돌 말은 돈돈야키, 가을에 많이 먹는 이모니, 고기, 토란, 파, 버섯, 우엉 등이 들어가며 지역에 따라 재료나 간이 다릅니다. 나가노 지역의 신슈소바보다 굵고 딱딱한 이타소바. 다음은 후쿠시마, 독특한 쫄깃함이 있는 면과 깔끔한 국물이 특징인 키타카타라멘. 키타카타 라멘하고 쌍벽을 이루는 후쿠시마 라멘의 대표 시라카와라멘. 쇼유 베이스에 돈코츠와 토리가라를 섞은 맑은 국물이 특징. 야채, 마늘 등을 넣은 만두를 프라이팬 가득 넣고 구워서 동그란 모양이 특징인 엔반교자. 사각형 식빵에 우유맛 나는 크림을 잔뜩 올린 크리무복쿠스. 굵은 면발과 숙주나물, 돼지고기를 맛있게 볶은 야키소바, 나미에야키소바. 그 위에 미야기. 미야기를 대표하는 도시 센다이. 센다이 하면 무조건 규탄. 몇 년 전만 해도 소혀를 어떻게 먹어? 하던 한국 분들도 일본에서 먹고 매력에 빠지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미야기에서 빠질 수 없는 즈인다모치. 말랑말랑한 떡 위에 에다마메에 설탕을 넣고 간 즈인다앙을 올려서 먹는 디저트. 대나무 잎처럼 생긴 어묵, 사사카마보코도 정말 맛있습니다. 다음은 이와테. 한국 냉면과는 다르게 밀가루로 면을 만들어 더 쫄깃쫄깃하고 국물은 깔끔한 모리오카레멘. 한국 짜장면보다 중국 짜장면에 가깝지만 니쿠미소라는 일본 된장과 고기를 볶은 걸 올려 먹는 자자멘. 현지 사람들은 면을 다 먹고 날계란과 뜨거운 물을 부어서 먹기도 합니다. 이와테 하면 빠질 수 없는 또 하나의 메뉴, 왕코소바. 그릇 하나에 딱 한 입 먹을 수 있는 소바가 나와서 여성분들은 30, 40그릇, 남성분들은 5, 60그릇을 먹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 8편도 기대해주세요. 재미있는 일본 이야기는 멘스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